자, 오늘 말씀은 하박국서입니다. 하박국은요, 자세하게 하박국이 어떤 사람인지 또 인물에 대한 소개가 이렇게 자세히 거의 나오지 않고요. 남쪽 유다, 그러니까 남유다의 요시야 왕 이후에 사역을 했던 선지자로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함께 사역했던 당시대 같은 선지자는 스바냐라든가 나훔이라든가 예레미야 같은 시기에 사역을 했습니다. 하박국서의 기록 목적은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는데 어떻게 불의한 자들이 활개를 치는지에 대한 하박국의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이 답변하시는 내용입니다. 3장까지 있는데 1장과 2장은 두 개의 질문과 답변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선지자가 이제 탄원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질문을 던지는 거죠. 불의한 남유다가 왜 이렇게 많은 악을 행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왜 침묵하십니까? 그런 질문을 던지죠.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답변은 하나님께서 불의한 유다를 바벨론을 통해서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또 두 번째 질문을 던지죠. 선지자가 탄원합니다. 아니, 불의한 바벨론을 통해서 어떻게 남쪽 유다를, 남유다를 심판할 수 있겠습니까? 말도 이건 너무 안 됩니다. 악한 자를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이 심판하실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던지자 하나님이 또한 답을 주시죠. 바벨론을 통해서 바벨론도 이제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답변을 주시죠. 이러한 내용들을 다 하박국이 하나님의 뜻을 알자 이제 우리가 읽었던 3장에서는 그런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죠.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 혹은 하나님을 기도하면서 마치게 됩니다. 여러분이 3장에서 읽었던 내용이 좀 어려운 부분, 비유적인 표현이 많이 나오는데 사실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예를 들면 수년 내에 부흥케 하옵소서, 또 무화과 나뭇잎이 마른 이 찬양들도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런 의미보다도 문맥 속에서 말하고자 하는 의미가 사실은 좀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3장이 어떤 근거에서 나오게 되었는지, 결국은 하나님이 불의한 유다를 심판하고 불의한 바벨론을 심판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유다 민족을 궁극적으로 구원하실 것을 말씀하시고 있는 내용을 배경으로 한 다음에 3장에서 이렇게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그 문맥 안에서 이 부분을 살펴야 되는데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1장과 2장은 두 가지의 질문, 그 3장에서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하는 내용으로 이제 끝나게 됩니다. 메시지를 보면요. 첫 번째 메시지는 뭐냐면 왜 하나님은 악한 자에 대해서 침묵하시는가이죠. 우리가 사는 세상 속에서 어때요? 선한 사람만 있는 게 아니죠. 선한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 악한 사람들이 활개를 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하죠. 하나님, 저 악한 자들을 멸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고, 하나님 제가 너무 힘듭니다. 고통스럽습니다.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데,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악한 세상에 악한 자들이 활개치도록 내버려 두는 걸 보고 우리는 한탄하고 하나님이 침묵하고 방관하고 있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다는 거죠. 이거에 대한 답변을 주님이 주십니다.
자, 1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 하박국 1장으로 한번 가보십시다. 자, 앞장 1장을 한번 다 펴보십시오. 여러분 1장의 첫 번째는요, 하박국이 탄원하죠. 불의한 남쪽 유다에 대해서 왜 하나님은 침묵하십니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1장 2절과 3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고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4절에 보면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않습니다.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굽게 행하여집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떤 광경입니까? 그렇죠. 악한 자들이 활개를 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부르짖고 기도했는데도 왜 하나님께서는 가만히 계십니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사는 세상이 그렇죠. 당시 하박국도 남쪽 유다가 이렇게 불의를 행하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폭력을 행하고 파괴를 행하고 또 서로 간의 갈등과 분쟁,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지키지 않는 그 율법의 해이, 정의가 사라진 거죠. 이런 어떤 암흑한 어두운 현실 속에서 하나님께 하박국이 기도하였지만 하나님이 왜 기도를 응답하시지 않은지 모르겠습니다라고 하면서 그가 하나님께 이렇게 탄원하고 있는 내용이 쭉 나오게 됩니다. 거기에 대한 답변은 뭘까요? 하나님께서 그 불의한 유대를 바벨론을 통하여 심판할 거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6절 보면, 6절 보십시오. 1장 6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땅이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가 아닌 거처들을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이 갈대아 사람들은 바벨론, 신바벨로니아죠. 세계사에서는 신바벨로니아인데 이 바벨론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남쪽 유다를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알듯이 하나님 심판하셨죠? 586년에 심판하셔서 남쪽 유다가 멸망하게 되잖아요. BC 586년이죠. 유다가 점령되리라고 말씀합니다. 10절 보면 왕들을 멸시하며 방벽을 조소하며 모든 견고한 성읍을 비웃고 흉벽을 쌓아 그것을 점령할 것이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통해서 불의한 유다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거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자, 결국 어때요? 첫 번째 주제는 불의한 유대를 하나님이 그대로 두지 않고 심판하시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남유다가 멸망한 것은 그들이 불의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하신 겁니다. 하나님은 불의한 나라와 불의한 사람들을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그대로 내버려 두시지 않아요. 잠깐 그 기간이 길고 우리가 보기에는 그것이 어때요? 하나님이 침묵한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여러분, 이 세상은 하나님이 다스리십니다. 하나님 다스리셔요. 자, 두 번째 메시지는요.
하나님은 어떻게 악한 자를 통해서 그의 교회를 심판하시는가입니다. 자, 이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어때요? 하박국이. 아니, 어떻게 저 폭력적이고 악한 바벨론을 통해서 왜 아무리 유다가 불의를 행했을지라도 하나님의 교회를 심판하실 수 있겠습니까? 다시 말해서 어떻게 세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교회를 심판하실 수 있겠습니까? 이거는 말도 안 됩니다. 라고 지금 하나님께 다시 한번 탄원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자, 예를 들면 내가 어떤 나쁜 짓을 했어요. 그런데 더 나쁜 놈을 통해서 이 나쁜 놈을 때리신 하나님이 이제 심판, 벌을 내리시는 겁니다. 억울하지 않아요? 나보다 더 나쁜 놈이 있는데 어떻게 나쁜 놈을 통해서 나를 그렇게 하실 수 있냐? 특별히 하나님은 자기 백성, 자기의 교회를 어떻게 하나님이 그렇게 심판하실 수 있냐라고 반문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당연하겠죠. 여러분, 13절 보면요. 1장 13절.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참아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참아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 잠잠하시나이까. 악인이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 잠잠하시나이까. 뭐 여러분, 유다가 의롭다는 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의롭다는 표현은 하나님의 자기 백성들을 표현하는 거고, 그리고 더 악한 자를 통해서 어떻게 악한 자를 심판하실 수 있느냐. 이거는 공의롭지 못하다. 이건 불의하다. 선한 자를 통해서 악한 자를 멸하셔야 되는데 어떻게 이 악한 자를 통해서 악한 자를 멸하실 수 있느냐. 이거는 하나님 말이 안 됩니다. 라고 지금 하나님께 지금 탄원하는 거예요. 17절을 보더라도 그 내용이 나오죠. 17절. 그가 그물을 떨고는 계속하여 여러 나라를 무자비하게 멸망시키는 것이 옳습니까? 그러니까 바벨론이 이 악한 나라가 여러 나라를 공격하고 침략하는 것이 그것이 옳습니까? 라고 지금 하나님께 탄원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이것에 대한 하나님이 답변을 주시죠. 우리 하나님은 참 자상하십니다. 굳이 이렇게 다 알려주시지 않아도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하박국이 선지자가 하나님께 자신의 의문과 질문을 던질 때 하나님은 그것에 대해서 일일이 말씀해 주십니다. 불의한 바벨론도 하나님이 결국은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2장으로 넘어가 볼까요? 2장 3절 보면 2장 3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여러분 이 말씀은 요한계시록의 말씀과도 비슷하죠?
속히 될 일을 주님 예언하셨다고 했잖아요. 속히 될 일이라는 게 뭐라 했어요? 앞으로 일어날 일을 말하는 겁니다. 실제로 이것도 앞으로 일어날 일을 말하는 거예요. 먼 미래 이야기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요한계시록도 부분적 과거론을 믿는 거예요. 왜냐하면 곧 일어날 일들을, 곧 속히 일어날 일들을 지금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이제 먼 미래 예수님이 오실 재림의 때를 말하는 게 아니라 이 말씀도 어때요? 앞으로 곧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내가 에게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반드시 그 일이 성취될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 말은 결국 뭐예요? 불의한 바벨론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거라는 거죠. 예. 그리고 앞 이야기한 것도 어때요? 남쪽 유다도 불의했는데 바벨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하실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것도 어때요? 곧 성취될 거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아주 유명한 말씀이 나오죠. 여러분 2장 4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자, 2장 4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자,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자, 우리가 로마서의 말씀 알고 있잖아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 말씀에 대한 로마서의 그냥 의미는 어때요? 아, 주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구나 라고 이렇게 배웠잖아요. 근데 여기서 나와 있는 2장 4절은 사실은 이 말씀을 나중에 로마서에서 인용하고 있는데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말씀의 의미는 뭘까요? 예, 하나님의 이러한 계획을 너희들이 믿는 것이 참된 믿음이다라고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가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불의한 세상, 먼저는 1차적으로 이 불의한 유대를 하나님이 그대로 내버려 두십니까? 아니다. 반드시 심판할 거다. 너가 그걸 믿어야 된다. 두 번째, 어떻게 하나님이 이 불의한 바벨론을 통해서 자기 백성들을 심판하십니까? 이것도 말도 안 됩니다라고 했을 때 이것도 하나님께서 나중에 불의한 바벨론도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이다. 이러한 것들을 이해되지 않고 또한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사실 쉽지 않지만 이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너가 정말로 믿는 것이 참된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인은 이것을 하나님 이러한 계획과 이런 뜻을 믿는 것이 참된 믿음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믿음을 갖는다는 건 뭘까요? 내가 이해되는 것만 믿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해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하신 걸 믿는 것이 믿음이에요. 자, 세상을 창조한 것, 학교에서는 어때요? 막 진화론 이야기를 하죠. 근데 우리는 어때요? 하나님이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거를 믿는 겁니다. 사람들은 어떤 이론과 또 합리적인 추론들을 통해서 이야기하지만 이 세상이 여러분 어떻습니까? 모든 것이 합리적으로 일이 돌아갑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이 세상이 합리적으로 돌아가기를 원하는데 합리적으로 돌아가지 않는 것이 너무 많아요. 예, 그런 것을 볼 때 우리는 어때요? 그러면 모든 것들이 합리적으로 돌아가지 않는 것을 보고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합리적이라고 말을 하는데 세상은 돌아간 거 보니까 합리적이지 않는 거예요. 그런 거 보면 어때요? 합리적일 수도 있지만 합리적이지 않는 것도 많이 있다는 거예요. 인간의 이성을 초월해서 일어나는 많은 일들이 있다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것을 바로 믿는 것이 바로 참된 믿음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이라는 걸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누이 이야기하지만 내가 왜 이 나라에 태어났는지 우리는 알 수 없어요. 그걸 우리가 다 합리적으로 계산해서 딱딱딱딱, 원인과 결과를 통해서 딱 이렇게 수학처럼 계산해서 내가 그걸 말할 수 없어요. 나는 왜 이렇게 남자로 태어났고 왜 이러한 모습으로 태어났고 나는 왜 이렇게 살아가는지 어때요? 다 답을 내가 내릴 수 없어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게 너무 많은 거죠. 또 우리는 어때요? 내게 이러한 일이 어려운 일이 발생했는가? 나는 왜 이 가정에 태어나고 또 이 가정에 왜 가난한가? 때로는 부자인 가정에 태어나기도 하고 가난한 가정에 태어나기도 하고 어머니 아버지가 유전자가 안 좋아서 어머니 아버지가 어떤 병에 걸려서 나도 자식들도 나중에 그런 병에 걸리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나는 왜 이렇게 그것 때문에 똑같이 같이 고생하며 살아가야 되나? 이걸 우리가 다 이해할 수는 없어요. 내가 왜 사고를 당해야 되는가? 또 우리 부모는 왜 일찍 돌아가셨는가? 나는 왜 이러한 질병으로 살아가는가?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은 분명한 계획과 뜻이 있고 하나님 인도하신 걸 믿는 것이 바로 진정한 신자들의 태도인 걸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확실한 건 뭘까요? 현재 여러분이 이 교회를 다니고 있고 현재 여러분이 주님을 믿고 있고 현재 여러분이 여러분의 부모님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 이 현재를 여러분이 받아들여야 돼요. 현재 이 모습을 받아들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거예요. 예. 하나님이 우리에게 현재 우리에게 주신 이걸 받아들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이게 믿음인 겁니다. 이걸 받아들이지 않을 때 어때요? 인간은 정신분열이 생기는 거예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다는 거죠. 내게 일어난 일들을 받아들일 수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이 충격이 너무 크기 때문에 정신적으로 문제가 생기고 육체적으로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근데 그걸 받아들일 때만이 충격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받아들여야 돼요, 여러분. 받아들여야 돼요. 받아들여야. 고통과 아픔, 기쁨과 슬픔, 그 모든 것을 받아들여야지만이 우리가 살아갈 수 있고 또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믿는 것이고 그게 믿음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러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이는 것이 진정한 믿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하나님이 다스리고 통치하십니다. 그걸 여러분이 받아들이시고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믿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바벨론을 심판하실 거라고 8절에 말씀을 하시죠. 여러분 2장 8절 보면 내가 여러 나라를 노략하였으므로, 지금 바벨론을 이야기합니다. 그 모든 민족의 남은 자가 너를 노략하리니 이는 네가 사람의 피를 흘렸음이요 또 땅과 성읍과 그 안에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향하였음이라 하면서 바벨론을 하나님이 불의한 세상을 심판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억울한 일을 당했어도요, 나중에 하나님은 그러한 불의한 자들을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그때가 내가 원하는 시기, 내가 원하는 방법이 아닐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때와 그 방법이 여러분이 원하는 방식이 아닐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살아가야 돼요. 억울한 일을 당하면 어때요? 견디지 못하고 잠이 안 오겠죠. 스트레스로 인하여 정말로 힘겹습니다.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우리가 작은 일도 어려운 일을 당할 때 하룻밤 꼬박 샐 때도 있는데 충격적인 일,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우리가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게 머릿속에 계속 괴롭히는 거죠. 근데 어떻습니까? 그거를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의 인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걸로 알고 하나님의 섭리로 받아들이고 살아갈 때 우리는 안식하고 평안을 누릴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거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지금 내가 하고 있다, 주님이 통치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세 번째는요, 이러한 모든 사실들을 들었어요. 저 어때요? 불의한 유다를 하나님이 심판할 거라고 하셨고, 또 바벨론을 통하여서 불의한 바벨론을 통해서 남쪽 유다를 심판하신 걸 이해할 수 없었지만 결국 하나님은 그 불의한 바벨론도 심판하실 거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뜻을 다 알았어요. 이런 하나님의 뜻을 알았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이제 3장부터 그 내용이 나와요. 3장 2절 보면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란다. 이제 이 내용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 이야기해 주신 그 예언의 뜻을 다 이제 듣고 알았어요. 놀란 거예요. 아, 하나님이 그런 놀라운 계획이 있군요. 놀랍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러면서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수년 내에 부흥케 하옵소서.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그러면 우리 교회를 부흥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가정을 부흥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말이 아니에요. 부흥이. 무슨 말일까요? 여기서 부흥은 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심판의 뜻, 불의한 세상을 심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이러한 뜻을 속히 이루어 주십시오라는 하는 말이 이 부흥케 하옵소서란 말이에요. 이해되셨죠? 예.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뜻하신 것을 다 이루십시오. 수년 내에 주님 이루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거죠. 주님은 그것을 이루시겠죠? 그렇지만 이 하박국은 또한 하나님 그 뜻을 이루어달라고 기도하는 거 있는 겁니다. 우리가 알듯이 예레미야가 어땠습니까? 하나님이 이제 바벨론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아오게 하겠다는 뜻을 알았지만 그가 기도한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알았지만 그가 기도한 것처럼, 다니엘도 그것을 알았지만 기도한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알았지만 우리도 함께 하나님의 뜻에 맞춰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라는 게 바로 이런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을 알았을 때 하나님의 뜻을 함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걸 하시겠지만 내가 함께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 뜻을 이루어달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자, 하박국도 이렇게 하나님께 그 뜻을 이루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거죠. 그래서 3장 12절 보면, 이제 사실 우리가 여기 3장부터 쭉 보게 되면, 3장 3절부터 쭉 보게 되면 여러분이 굉장히 비유적인 표현을 많이 들었는데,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요지가 뭐예요? 하나님이 내려오셔서 그런 세상을, 바벨론을 심판하실 거다라는 내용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13절 보면 주께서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려고 나오사 악인의 집에 머리를 치시며 그 기초를 바닥까지 드러내셨나이다 라고 하면서 어때요? 바벨론을 심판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을 또한 구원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 나오죠. 자, 그 앞에 있는 내용은 하나님이 오셔서 세상을, 바벨론을 심판하시겠다는 그런 비유적인 표현들을 쭉 하고 있는 겁니다. 불의한 세상을 반드시 심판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서 불의한 사람들 활개를 치고 세상에서 막 자기 마음대로 권력을 갖고 그 다음에 돈을 갖고 힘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 잠깐 그들에게는 어때요? 승리하는 것처럼 보이고 또 백성들은 괴로워하고 고통하며 힘겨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현실이지만 하나님이 그런 악한 자들을 그냥 내버려 두실까요? 아닙니다. 반드시 망하게 하십니다. 망하게 하셔요. 그러니까 힘을 갖고 있는 걸 잘못 사용할 때 그건 하나님 책임을 물으시는 거예요. 돈을 가지고 잘못 사용할 때 하나님은 그 책임을 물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책임을 물으시는 하나님이셔요. 그래서 그걸 잘 사용하라고 주신 건데 함부로 막 쓰고 자기 멋대로 쓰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반드시 하나님께서 책임을 물으십니다. 심판하십니다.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내가 높은 위치에 올라가는 것은 그만큼 책임이 따라오는 거예요. 부모가 된다는 것은, 목사가 된다는 것은, 그리고 내가 그 회사의 어떤 나름대로 위치에 올라간다는 것은 거기에 따른 책임이 따른 겁니다. 근데 그 권력을 가지고 오히려 덮으려고 하죠. 여러분, 그 덮어집니까? 덮어지지 않아요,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잘 준비가 되어서 그 자리에 올라가야 돼요. 그 자리에 올라가서라도 거기에 책임에 맞게 정의롭게, 진실되게, 바르게, 참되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서 내가 그 자리에 올라갔다고 막 행패하고 뭐가 좀 많다고 막 함부로 막 하고, 이거는요 정말로 미련한 사람이에요. 또 그것은 정말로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이 교회를 걱정하고 있는 것처럼 국민들이 정치를 걱정하고 있고 국민들이 유정자들을 걱정하고 있는 시대가 됐잖아요. 어느 나라든 다 그렇습니다. 돌아가는 걸 보니까 정말로 가관이에요, 가관. 그럼 뭐 국민들은 좋으냐? 그것이 아니죠. 국민들이 그렇게 만들었던 거죠. 왜냐하면 자기들이 자기 편을 그렇게 누구 좋다고 막 그렇게 추앙하고 막 폭력을 행하면서 그리고 막 많은 것들을 잘못된 길을 갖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투표를 바르게 해야 되는데 어때요? 그냥 잘못된 투표를 하다 보니까 많은 어려움들을 겪고 있는 것을 봅니다. 아무튼 여러분, 불의한 세상, 불의한 사람, 불의에 대해서 하나님 반드시 심판하시는, 바로 하나님은 심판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이 억울한 일을 당할지라도 여러분 너무 억울하면서 고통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고통하지 말아요. 여러분만 손해요. 여러분만 손해요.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물론 또 법으로 해야 될 것은 법으로도 해야 되겠고, 또 우리가 여러분대로 싸워야 할 건 싸워야겠지만 너무 억울해서 여러분들이 병에 걸려서 스트레스 받고 괴로워하지 않아야 돼요. 불의에 대해서는 싸워야겠지만 여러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여러분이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알듯이 3장 17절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라고 말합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내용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이것은 하나님이 유다를 심판할지라도, 그래서 그 땅에 이런 곡식과 과일들이 다 없어지고 멸망당할지라도, 그런 말이에요, 여러분. 그럴지라도 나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겠다는 거죠. 이 말이 무슨일까요? 무슨 말일까요? 모든 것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이루어질지라도 나는 하나님의 그러한 뜻을 받아들이겠습니다. 지금 그런 이야기예요. 물론 이제 넓게 이야기하면 내 삶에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내가 주님을 기뻐하고 살아가겠습니다, 이렇게 해도 돼요. 근데 문맥에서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분명히 이 불의한 유대를 심판하시겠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나와 있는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감람나무, 밭, 외양간, 이건 뭐예요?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그 불의한 유대를 바벨론을 통해 심판하시겠다는 거잖아요. 이렇게 하나님이 심판해서 모든 것이 사라지고 멸망할지라도 나는 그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겠습니다. 내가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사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뭐 하박국은 유대 민족이 아니었습니까? 아니잖아요. 하박국도 같이 그 고통과 어려움을 겪게 될 겁니다. 그러겠잖아요. 자신도 그 민족이니까 심판을 받을 때 자기도 같이 어려움을 당하게 되겠죠? 바벨론 때문에 포로로 끌려가게 되고 같은 고통을 당하게 될 거잖아요. 물론 이제 하박국이 직접 겪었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그 일이 일어날 건데 그럴지라도 나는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겠습니다 라고 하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여러 많은 의문점이 생기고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았을 때 우리는 그분의 뜻을 받아들이고 살아가는 것이 참된 믿음인 걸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찬양은요, 이 기도는요, 믿음의 고백인 거예요. 주님, 제가 주님의 뜻과 계획을 받아들이고 믿고 내가 하겠습니다. 그런 내용인 것입니다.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의 삶에 벌어지는 많은 일들을 여러분이 현재 벌어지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하나님의 뜻으로 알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어난 모든 일들을 다 해석하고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여전히 다스리고 통치하신다는 걸 여러분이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에요. 예. 너무 깊이 고민하지 마세요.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일들이 너무 많아요. 다 알 수 없지만 주님은 여전히 우리를 향해 신실하시고 또 이런 우리가 어려움을 겪을지라도 함께 어려움을 겪고 인내하면서 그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어려우면 어때요? 정치가 어렵고 경제가 어려우면 함께 다 같이 어려움을 겪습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함께 어려움을 겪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해요. 그렇죠? 우리 가정이 어려우면 함께 어려움을 겪는 겁니다. 내가 병이 들었으면 함께 그 어려움을 겪고 가는 겁니다. 우리 가족 중에 한 사람이 병에 들었으면 그걸 받아들이고 함께 같이 도우면서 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고 다 이해할 수는 없을지라도 그렇지만 하나님 어때요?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어렵지 않은 시기가 있었을까요? 예수님 당시 때도 어려웠고요. 우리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어려움 가운데 살아갔습니다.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살아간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돌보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여러분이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것이 참된 신자들의 모습입니다. 예. 여러분이 한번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의문이 들고 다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여러분이 이 말씀을 통해서 알고 받아들이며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자, 같이 읽어보고 마무리하죠. 1번 시작. 하나님은 그의 교회가 그분의 계명에서 떠나 불의를 행할 때 세상 나라를 심판하라. 그렇죠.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를 향해서도 그래요. 예, 우리가 불의하고 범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매를 드십니다. 예수님 믿으면 매를 안 맞고 잘 살 거라고, 예, 복 받을 거라고 이야기한 건 다 거짓말이에요. 예. 불의를 행해도 복 받는다고 말하는 건 다 거짓말이죠. 불의를 행해도 막 기도에 응답받을 거 다 거짓말이에요, 여러분. 예, 여러분, 하나님 매를 드셔서 우리를 고쳐가십니다. 자, 두 번째 시작. 하나님은 악에 대해서 침묵하시지 않는다. 폭력과 정의가 사라진 세상, 그의 교회를 핍박하는 세상에 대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그의 때에 심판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향해서 또 그들의 악행을 향해서 교회를 또한 성도들을 핍박할 때 반드시 심판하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시작. 신자는 하나님의 뜻을 완전히 이해할 수 없어도 그분의 뜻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 그분의 뜻이 속히 이루어지도록 기도해야 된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찬양해야 된다. 그렇습니다. 다 이해할 수 없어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야 되고요. 하나님께 속히 이루어지도록 기도하고 또 하나님을 믿음으로 주님 행하실 일들을 소망하면서 찬양하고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불의한 자로 살아가지 않도록 기도하고 또 우리가 어려움을 겪고 불의한 것 때문에 여러 아픔과 고통을 겪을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을 믿고 다